미국 드라마 중에 왕좌의 게임이라고 있었어요. 아주 유명한 드라마였어요. 그 드라마 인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청년들 중에는 그 드라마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일주일을 사는 진정한 이유는 다음 주에 다음 회를 보고 싶어서 그게 일주일 사는 의미다라고 말할 만큼이나 그렇게 그 드라마 좋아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게 7년인가 그렇게 방영이 됐거든요. 마지막 시즌은 아주 허무하게 좀 너무 좀 급하게 끝나는 그런 느낌이 좀 있기는 있습니다만 그 회를 반복할수록 재미있는 그런 드라마였죠. 그런데 이제 그 드라마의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말 그대로 왕좌의 게임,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여러 부족 가문 간의 그런 혈투, 암투 이런 것들을 그리고 있어요. 영화에 버금가는 그런 스펙타클도 있고 왕좌의 실제 주인이 그 왕좌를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러니까 많은 야망가들이 그 왕좌를 차지하기 위하여 전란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국민들의 삶은 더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더할 나위 없을 만큼 그렇게 피폐해져 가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왕좌에 바른 통치자가 있지 못하면, 그러면 저렇게 혼란이 일어나고 전 국민들이 다 힘들어지는구나. 그렇죠. 왕좌에 바른 그런 왕이 있어야 되겠죠. 오늘 우리의 영혼도 생각해 보면 우리 영혼 안에 보좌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보좌에 누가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 인생 많이 달라지거든요. 여러분 보좌에 누가 앉아 있나요? 내 영혼의 보좌 위에 앉아 있는 왕이 누구냐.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흔들리기도 많이 흔들리고 때로 그것 때문에 고통스럽고 바른 주인이 그 자리에 앉아줘야 되거든요. 우린 매일같이 왕좌의 게임을 하고 있어요. 내가 지배할 때도 있고요. 내 중심으로 돌아갈 때도 있고요. 은혜 많이 받은 날은 그 자리에 하나님 앉으시는 거죠. 돈이 주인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우상, 사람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요. 어떤 가치나 이데올로기가 주인이 되기도 하죠. 그걸 어떻게 구분해 볼 수 있냐면요. 내가 중요한 어떤 결정들을 할 때 그 기준이 뭐였느냐를 잘 보면 알아요. 엄마 아빠가 왕인 사람도 있어요. 엄마 아빠가 기준이에요, 항상. 그런 사람도 있고 자식이 왕인 사람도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보좌의 한 가운데 앉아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된 오늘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오늘 그 안에서 누릴 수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왕좌에 앉으시는 장면, 여러분 그게 성경에 나옵니다. 어디 나옵니까? 요한계시록이 아니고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실 때 사람들은 거기에서 왕좌에 앉으시는 왕의 모습을 본 거예요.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나라는 나의 영혼의 보좌에 앉으셔서 나를 다스리시는 거죠. 전 세계 통치, 전 우주 통치 너무 나랑 멀잖아요. 나를 통치한다. 나의 주인이시다. 나의 왕이시다. 그래서 손뼉을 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만이라도요, 그걸 좀 의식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하나님이 그렇지. 우리 하나님 왕이시지. 그래, 그분이 얘기하면 내가 순종하는 거지. 나는 그분의 신하지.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그분이 주인공이시지. 오늘 하루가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왕좌에 앉혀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그렇게 기도해 봅니다.
아우, 진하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